자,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까요? 한국 버튜버 종족 맞추기. 아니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? 늑대! 늑대! 늑대잖아, 늑대! 내가 이 사람을 알면은 알 수 있는 거 아닌가? 늑대야, 늑대. 봐봐. 늑대야, 늑대. 그러니까 약간 로보랑은 다른 늑대인 거지. 제가 아 예습 안 했어. 진짜 예습 안 했어. 나 나름대로 치지직 열심히 보고 있어. 나 여러분 치지직 나름대로 열심히 보고 있어. 아! 아 이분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요정 같아요. 그쵸? 이 요정 같아요. 이 날개가 달려있으니까 요정이겠죠? 요정이겠죠? 아, 아닌가? 그러니까 이거 천사 아니야? 아 맞네. 님들 요정이 아니라 벌일 수도 있겠, 벌. 그쵸? 아 단맹이는 요정이죠, 요정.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거 약간 천사님 같긴 하네. 약간. 그러니까 맞출 수 있었는데. 아, 음, 아 누구지? 아 뭐지? 상어? 아 고래인가? 뭐지? 음, 꽁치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아 이거 레몬, 레몬 상어죠, 레몬 상어. 아 근데 상어 아닌 것 같은데. 볼까요? 레몬 상어, 레몬 상어. 아 근데 이분이 복숭아인지 모모타로인지 모르겠어. 구슬동자라고? 구슬동자가 뭐, 그 구슬동자가 모모타로예요? 복숭아 동자! 복숭아 동자! 복숭아 동자가 종족 아니야? 동자 어린애라고요? 아니 복숭아인가 그래? 그러면 복숭아, 복숭아로 하겠습니다.
요즘 어린애들 발육 장난 없네.
<laughs> 아니 공룡을 좋아하는 인간인가?
그치, 쿠비야?
공룡 인간? 공룡이 되고 싶은 인간? 귀가, 귀가 없어. 공룡인데 이제 외계 공룡인 거지. 귀가 없으니까. 오잉?
아니 근데 얘들아, 나 있잖아. 세상에 수많은 예언자들이 이천이십오 년에 세상이 멸망한다고 했어. 이천이십, 한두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 그랬다니까.
또 우리 화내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?
아, 나 진짜 걱정돼서 그래, 얘들아. 난 죽어도 어? 엄마 아빠 옆에서 죽고 싶단 <laughs> 말이야. 십이 년에 마야 문명 때문에 멸망한 줄 알았다고요? 이천 년에 망했다고요? 근데 이천 년에는 한 명의 예언가가 예언한 건데 이건 진짜 수많은 예언가가 예언했다니까. 그리고 다 똑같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어. 아시아에서 불, 아시아 불바다. 막 이런, 이런 얘기를 공통적으로 했다니까, 수많은 예언가가. 아, 아, 나 그래서 무서워. 채팅창 물바닥 아니라, 아니 화산이 아니라 여름이 더운 게 아니라 그래서 너무 무서워 얘들아. 빨리 옛날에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또 똑같이 멸망 안 했다면서 다 구라쟁이들이라면서 사실 그런 예언가는 없었다면서 빨리 날 안심시켜줘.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얘들아. 그냥 죽으라고요? 아.
야토야 고맙다. 너 아니었으면 올해 멸망하는 것도 모르고 치지직만 볼 뻔했잖아.
아.
오늘부터 정신 차리고 부모님께 효도하러 갈게. 지금까지 즐거웠다.
아니 효도도 하면서 나도 계속 봐야지! 나랑도 정이 있는데 그간에. 얘들아 우리 다 같이 죽자. 제발 나 혼자 죽게 하지 마. 나 혼자 죽는 거 너무 무서워. 어?
무서워요. 왠지 모르게 무서워요. 저기요? 아무것도 안 주면 어떡해? 아무것도 안 주면 어떡해? 신분증. 에, 에, 음. 맞고요. 집에 두고 왔다고요? 왜 자꾸 두고 오지 사람들이? 사이사이였나? 스티븐입니다. 어, 그래요? 맞아요? 그래요? 맞다면 맞는 거겠... 맞나봐. 가세요. 땡. 무서워! 아니 잠깐만. 아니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. <laughs> 나가쇼. 아니 애초에 성의 있게 변장하던가. 아까 들어간 사람이 다시 올 리가 없잖아. 아까 들어가지 않았나요? 뭐야 신분증 왜 있지? 아까 나가고 또 들어왔나? 아니 말하는 거 똑같아요. 뭐야? 집에 전화할까? 보자 보자. 여보세요? 응? 뭐야? 잠깐만. 혹시 내가 아까 전화 걸었을 때 아들이 받았잖아. 내가 혹시 <laughs> 잘못 들여보내서 아들 죽었나? <laughs> 이거 진짜예요? 정상이긴 한데 나가세요. 알겠어요. 안녕히 계세요. 예? 이게 주민으로서의 반응이 맞나? 어? 건물에 들어간 도플갱어 하나 있는데? 아, 아들 진짜 죽었나봐. 어떡해. 그리고 진짜 입장을 거부한 그 사람 진짜로 진짜 진짜 할아버지였어. 죽었어. 미안해. 죽었어.
냐.
맥주 한 캔 조져? 미성년자 있나요? 십구 세 걸어도 아무도 안 튕기지? 저요 이러네. 낚시나 하면서 좀 빨리 자야겠다. 오늘 좀 일찍 자는 걸 노력해봐야겠어. 나 살짝은 어지럽긴 한데 그래 짠! 이러다가 한 캔 다 마시겠어. 이거 지금 삼 분의 어? 안녕하세요. 혼자 낚시하고 있어서요.
<laughs> 단밍님 괜찮아요?
에?
괜찮아요?
아, 저 괜찮아. 아, 저 안 취했, 안 취했어요.
단밍님 낭만이지 낭만. 낚시하면서 이제 하늘 한번 바다 한번 슬쩍 봐주고 이제 어 딱 술 한잔 하면서 치즈 딱 하나 먹어주고 얼마나 낭만 있어요.
그러니까요. 맞아요. 맞아요.
씨, 당신은 낭만 있는 사람이에요.
맞아요. 저는 그 낭만을 챙기기 위해 술을 한 잔 한 거예요. 솔직히 말해서 진짜 낭만 아닙니까? 이거 낚시하면서 술 한 잔 하는 거 이거 낭만 아닙니까?
진짜 진짜.
낚시도 꽤나 많이 했다고? 그 와중에 놓치지 않아서 갈치를 두 세트나 먹었다고?
<laughs> 저 찌 좀 빼주셔야 돼요.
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아, 안 빼줘요. 아, 죄송해요.
찌 좀 빼주세요.
안 빼줘요, 근데.
찌 좀 빼줘요.
아, 죄송해요. 근데 안 빼줘요. 안 뺐어요.
어.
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내가 셰리아님을 낚아버렸어.
저 단민 씨랑 그런 친구 해도 되나요?
그럼요. 우리 내일부터 친구 친구.
네.
제가 소중하게 낚은 조개를 드릴게요.
하게 낚은?
핑크색 조개라서 제가 아끼는 거예요.
와! 그러면은 이거 주셨으니까 제가 답례로 이거 드릴게요.
네. 와!
크크크 우리 애가 영어를 잘 못해요.
돈이다 돈! 미쳤!
으으.
만 코인 후원을 제가 리액션 해드릴게요.
그래도 애가 술에 취해 영어 못해도 친구해줘요.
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!
체리아님 밍치즈 후원을 감사합니다. 엄냠냠 감사합니다. 마음에 드세요? 제 리액션이?
와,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. 혹시 십만 원도 있나요? 혹시 십만 원도 있나요?
<laughs> 십만 있어요.
여기, 여기!
아니 체리아님께서 십만 치즈를. 제가 오늘 기분이 좋으니까 특별히 여봉봉 불러드릴게요. 무슨 일이 또 있었던 걸까? 힘든 일이 또 많았던 걸까? 어떻게 하면 웃게 해줄까? 난 너의 비타민. 내 남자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는데 오늘 연락해보니 나 신.